경주를 800m 금요경마 제주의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안쪽에서 5번 황금들력 한가운데서 앞서 나오면서 안쪽 3번 블랙비어드와 1번 어마장장이 선입권에서 3번, 5번, 1번 3마리가 앞섭니다. 4위권 가장 외곽으로 8번 황제천하와 인코스 4번 고속행진이 4위권에 나섰고 바깥쪽 8번 황제천하 안쪽 6번 청둥나래가 중위권, 제 하위권의 7번 일품스톰이 가장 뒤에서 달립니다. 선두 3번 전현중세 블랙비어드 타조 전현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데뷔전 3위의 성적을 기록했던 2세 거세마 3번 블랙비어드 바깥쪽 5번 황금들력과 함께 3번, 5번, 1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종반 3번 블랙비어드가 2마신차 먼저 앞서나가며 바깥쪽 5번 황금들력 10마 안쪽 1번 어마장장이 근소하게 3위권 밀린 건데 선두는 3번 블랙비어드와 전현주 기수가 굳히게 나섰습니다. 바깥쪽 5번 3세마인 황금들력 안쪽 1번 어마장장과 김준호 기수와 함께 두 마리 2위권이 팽팽합니다. 선두는 3번 블랙비어드와 굳히게 나섰고 큰 격차 바깥쪽 5번 황금들력이 3위권 밀리면서 3번, 1번, 5번 3번, 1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2세 루키들의 1000m 경주 부산 경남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7번 금성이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4번 타이거 몬스터가 2위로 따라붙고 1번 오아시스 영이 3위에서 2위까지 노려나오면서 세 마리가 각각 목차의 격차를 벌려내면서 세 마리 선두그룹 형성하고 4마신 뒤에서 6번 세네힐이 단독 4위로 5위로는 8번 드리에서 바깥쪽입니다. 안쪽에 두 마리는 2번 타이거 어퍼컷과 3번 톱 랭커, 최하위권에는 5번 월드 고트가 달리는 가운데 선두그룹 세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1번 오아시스 영과 한가운데 4번 타이거 몬스터, 바깥쪽 7번 금성까지 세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 1번 오아시스 영과 4번 타이거 몬스터 두 마리가 조금 더 앞서 나오면서 안쪽 1번 오아시스 영과 4번 타이거 몬스터 두 마리가 맞붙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오아시스 영과 정도윤 기수, 4번 타이거 몬스터와 이효식 기수 두 마리가 팽팽한 선두 접전 끝에 4번 타이거 몬스터가 조금씩 앞서 나오면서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 4번 타이거 몬스터와 1번 오아시스 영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고 단독 3위 지켜내고 있는 7번 금성을 위협하는 안쪽에 6번 세네힐입니다. 4번 타이거 몬스터와 1번 7번.
경주리 900m 금요경마 제주 2경주 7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바깥쪽 3번 명성불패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가장 안쪽에서 1번 영원최고와 강수환 기수가 인코스에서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선두권 그룹을 형성했고 가장 외곽으로 7번 기찬과 전현준 기수가 3위권, 안쪽 중위권의 6번 신발진과 인코스 2번 장만월, 하위권의 5번, 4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 안쪽 1번 영원최고와 바깥쪽 3번 명성불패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3, 4마신차 큰 격차로 앞섭니다. 선입권 3위권의 7번 기찬과 전현준 기수가 단독 3위로 달리면서 바깥쪽 6번 신발진과 역시 4마신차 크게 벌어집니다. 1번, 3번, 7번, 6번, 2번 순으로 4코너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13조의 출전인 3번 명성불패와 문현진 기수, 안쪽 1번 영원최고가 맞선 가운데 3번, 1번 두 마리 접전, 선두는 3번 명성불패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권에서 2위권 밀린 1번 영원최고와 바깥쪽 7번 기찬이 맞서있고 1번, 7번 두 마리 2위권이 팽팽합니다. 선두는 3번 명성불패 문현진 기사 첫 도전에 나선 3번 명성불패가 굳세게 나서면서 바깥쪽 전현세 7번 기찬이 빠르게 선두권 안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3번, 7번 두 마리 접전, 3번, 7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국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부산 경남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히트 위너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1번 아이엠 해피와 2번 구름빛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3번 레이스걸이 3위로 4위로는 4번 마더 원더풀, 바깥쪽에서는 10번 미스 스나이퍼와 5번 월드블루 피켓입니다. 안쪽에 7번 퀸더 골드와 9번 무적비행도 중위 그룹에 가세하고 하위 그룹 두 마리는 6번 스무스킥과 8번 히트 위너입니다. 선두 그룹 두텁게 형성돼 있습니다. 1번 아이엠 해피와 2번 구름빛, 3번 레이스걸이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10번 미스 스나이퍼가 바깥쪽으로 조금 크게 돌면서 4위로 4번 마더 원더풀과 안쪽에서 7번 퀸더 골드가 따르는 가운데 5번 월드 블룸 피켓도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3번 레이스걸과 다나카 기수, 안쪽에 아이엠 해피와 김혜성 기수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3번 레이스걸 조금씩 안쪽 1번 아이엠 해피를 제압하면서 3번 레이스걸이 서서히 앞서 나오는 듯, 그러나 1번 아이엠 해피도 만만치 않고 이때 뒷선에서 5번 월드 블루핀 캐시 최은경 기수와 함께 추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두 마리를 추격하는 5번 월드 블루핀캣, 그러나 아직까지 앞서 있는 1번 아이엠 해피가 안쪽에서 조금씩 다시 앞서기 시작하고 바깥쪽에서 5번 월드 블루핀캣과 최은경 기수, 3번 레이스걸과 다나카 기수, 3번 레이스걸이 다시 앞섭니다. 3번 레이스걸과 5번 1번.
금요경마 제주 3경주 900m 출발했습니다. 3번 비룡신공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습니다. 빠르게 바깥쪽으로 7번 거승법에 따라 붙으면서 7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2번 리듬황후가 따라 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는 5번 풀체인지가 3위까지, 뒤쪽으로 3번 비룡신공과 1번 신수가 따라 붙고 있습니다. 2번 리듬황후와 7번 거승법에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2번, 7번 두 마리 선두 접전을 펼치고 있고 거리 좀 벌어지면서 5번 풀체인지와 1번 신수가 3, 4, 2, 3, 그 뒤쪽에서는 3번, 6번, 4번 후미 쪽에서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2번 리듬황후가 1마시 정도 앞서면서 먼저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갑니다. 선두는 2번 리듬황후가 잡고 있습니다. 7번 거승법에가 2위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5번 풀체인지, 1번 신수가 걸 좁힙니다. 1번 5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에 있는 7번과 2위 싸움을 펼치고 선두는 2번 리듬황후가 잡고 있습니다. 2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 치고는 1번 신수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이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안쪽에 있는 2번 리듬황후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 5번, 3번, 7번 세 마리가 3, 4, 2 싸움을 펼칩니다. 선두는 2번 리듬황후, 그러나 1번 신수의 막판 역주 돋보입니다. 따라붙습니다. 1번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2번, 1번 두 마리 싸움, 2번, 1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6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7번 챔프킹과 8번 퍼펙트한, 안쪽에서는 3번 하이레벨, 그 사이에서는 4번 브리도 캡틴까지 선두권 혼전 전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안쪽 2번 글로리 알파와 5번 다이아메이트, 뒤쪽에는 격차를 두고 1번 당대투사와 6번 플라잉 아이스 이 두 마리가 뒤쳐져 있습니다. 선두를 이끌고 있는 말은 4번 브리도 캡틴입니다. 송경윤 기수와 첫 번째 호흡 맞추고 있는 4번 브리도 캡틴 가장 앞서 있고, 뒤쪽에서는 2번 글로리 알파와 7번 챔프킹 이 두 마리가 2, 3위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 뒷선 3선에서는 안쪽 5번 다이아메이트, 바깥쪽에서는 8번 퍼펙트한, 뒤쪽에서는 3번 하이레벨과 1번 당대투사, 6번 플라잉 아이스까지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3코너 여전히 4번 브리도 캡틴이 가장 먼저 진입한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7번 챔프킹과 8번 퍼펙트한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2번 글로리 알파 그리고 안쪽 5번 다이아메이트까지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지나면서 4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4번 브리도 캡틴 경주 초반 잡은 선행 현재까지 버텨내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8번 퍼펙트한과 7번 챔프킹, 안쪽에서는 2번 글로리 알파와 5번 다이아메이트도 추입을 노리는 가운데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2번 글로리 알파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선두를 뺏어내기 시작했고 바깥쪽에서는 4번 브리도 캡틴입니다. 안쪽에서는 5번 다이아메이트까지 2번 글로리 알파 새로운 선두로 우뚝 솟았습니다. 2번 글로리 알파 선두입니다. 안쪽에서는 5번 다이아메이트, 바깥쪽에서는 4번 브리도 캡틴과 7번 챔프킹까지 2번 글로리 알파 김혜성 기수와 함께 직전 경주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버리기 위해 현재까지 선두 자리를 버텨내고 있고 뒤쪽에서는 5번 다이아메이트가 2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3위권 접전 승부 속에서 2번 글로리 알파 그리고 5번 다이아메이트, 3번 하이레벨까지 2번, 5번, 3번 순이었습니다.
경주리 1000m 금요 제주경마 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수방사, 바깥쪽으로 6번 세련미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빠르게 7번이 따라붙으면서 1번, 6번, 7번, 바깥쪽 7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안쪽에서는 1번 수방사, 6번 세련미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수방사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번 수방사가 조금 앞섭니다. 1번 수방사가 선두, 바깥쪽 6번 세련미, 7번 초력길이 따라붙으면서 1번, 6번, 7번이 앞서고 있고 그 뒤쪽 2번 명품함성, 4번 장타인류가 4, 5위로 3, 4, 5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과 6번, 7번 세 마리의 선두 싸움이 중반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2마시, 3마시 가량 뒤쪽에서는 2번 명품함성이 4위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 8번 고차원이 이제 5위까지 안쪽에 있는 2번과 4, 5위권을 유지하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 수방사, 6번 세련미, 7번 초록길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8번 고차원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2번 명품함성도 가세하고 3번 질풍태양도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1번 수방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6번 세련미, 7번 초록길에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하고 그 뒤쪽에서 2번 명품함성이 따라붙습니다. 2번 명품함성이 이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외곽 쪽으로는 8번 고차원이 치고 나면서 고차원과 안쪽에서는 9번 글라가게, 3번 질풍태양이 3, 4, 2, 3, 선두는 1번 수방사입니다. 2번이 2위까지 9번, 3번, 8번 막판 3, 4, 2, 3, 1번, 2번, 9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200m 국산 4등급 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닥터카렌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안쪽에 1번 낙동명작과 4번 해피태양까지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고 3번 로드투파티와 2번 영광의 함성이 4, 5위로 7번 투투플라잉이 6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8번 청호보스와 5번 로드투썬더가 최하위권 달리는 가운데 4번 해피태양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4번에 3마신차 앞서 있는 4번 해피태양, 안쪽 1번 낙동명작과 6번 닥터카렌 두 마리가 2, 3위로 따라붙고 한가운데 3번 로드투파티도 4위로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4마리 한데 뭉친 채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번 해피태양 신윤석 기수와 함께 아직까지 반마신차 우세. 그러나 안쪽에 1번 낙동명작과 바깥쪽에 6번 닥터카렌, 한가운데는 3번 로드투파티까지 여전히 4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선두권 경합 속에 가장 안쪽 공략하는 3번 로드투파티와 1번 낙동명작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 3번 로드투파티 다실바 기수와 함께 조금씩 조금씩 선두 자리를 꿰차고 있습니다. 1번 낙동명작은 2위로 밀려나고 3번 로드투파티가 단독 선두 굳히면서 격차 계속해서 벌려나갑니다. 3번 로드투파티와 다실바 기수, 1번 낙동명작은 단독 2위권 지켜내고 있고 3위권 유지하고 있는 6번 닥터카렌까지 3번, 1번, 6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리 1000m 제주의 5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후반선두 한가운데서 5번 매직타임과 곽석 기수가 빠른 출발로 선두, 안쪽 4번 명성여왕과 함께 4번, 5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인코스 3번 창포검과 전현준 기수가 선입권에서 안쪽 4위권 1번 피지컬과 이성민 기수, 바로 뒤쪽 7번 동백천하가 자리했고 중위권 안쪽 2번 아카산이, 하위권에 8번, 6번, 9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안쪽 4번 명성여왕과 문현진 기수 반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바깥쪽 5번 매직타임과 곽석 기수가 2위권에서 3위권과 2마신차 먼저 벌어진 채 안쪽 3번 창포검 계속해서 인코스를 따라갑니다.
3코너 곡선 벗어나고 있는 4번 명성여왕, 바깥쪽 5번 매직타임 1마신차, 안쪽 3번 창포검, 4위권 7번 동백천하가 올라섰고 바로 뒤편 2번 아카산이 반마신차 5위권 달립니다. 4번, 5번, 3번, 7번, 2번, 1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4번 명성여왕 계속된 선두 직선주로까지 이어나갑니다. 3마신차 먼저 앞선 4번 명성여왕과 인코스에서는 3번 창포검과 바깥쪽 2번 아카산이가 종반 2위권을 부상했고 3위권의 막판 7번 동백천하 박재희 기수가 바깥쪽에서 부상합니다. 선두는 안쪽 4번 명성여왕, 그러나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임정희의 2번 아카산이, 4번, 2번 두 마리 접전과 3위권의 안쪽 8번 신화여신과 7번 동백천하가 맞섰습니다. 선두 굳히게 나선 4번 명성여왕이 선두, 4번, 2번, 8번. 4번, 2번, 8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1600m 혼합 3등급 부산 경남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두드러진 출발을 보여준 8번 맥스더 드래곤, 그러나 안쪽에서 4번 어메이징 칸과 6번 버럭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그룹 장악합니다. 4번 어메이징 칸이 선두에 나섰습니다. 6번 버럭이 2위로, 안쪽에 2번 벌마 엔젤이 3위에서 2위까지 노려나오고 바깥쪽 7번 페가콘이 외곽에서 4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8번 맥스더 드래곤과 안쪽에서는 1번 용비패왕, 한가운데 5번 무등산, 최하위권에는 3번 서귀 플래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4번 어메이징 칸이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3코너를 다가서는 시점, 4번 어메이징 칸이 아직까지 반마신차 앞서 있고 안쪽에 2번 벌마 엔젤과 바깥쪽 6번 버럭, 바깥쪽에서 7번 페가콘과 안쪽에는 1번 용비 패왕까지 선두그룹 5마리가 한데 뭉쳐있고 5번 무등산과 8번 맥서 드래곤, 최하위권 뒤쳐져 있는 3번 서귀 플래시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4번 어메이징 칸과 서승훈 기수, 바깥쪽에서 6번 버럭과 김혜선 기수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목차까지 위협해 나오면서 2위권으로 나오고 안쪽에는 2번 벌마 엔젤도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이때 빈 공간으로 나오는 1번 용비 패왕까지 여기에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4마리가 맞붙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벌마 엔젤과 4번 어메이징 칸 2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4번 어메이징 칸이 격차를 벌려내면서 선두 굳히게 나섭니다만 1번 용비 패왕이 이때 걸음을 내면서 2번 벌마 엔젤을 서서히 위협하고 4번 어메이징 칸을 뒤쫓고 있습니다. 4번 어메이징 칸 서승훈 기수와 함께 격차 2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1번 용비 패왕은 2위까지, 바깥쪽 5번 무등산이 3위권까지 치고 나오면서 2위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4번 어메이징 칸은 단독 선두, 1번 용비 패왕과 5번 무등산까지 4번, 1번, 5번 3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리 1000m 금요경마 제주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바깥쪽 7번 아크와 안쪽에서는 4번 우당대목, 5번 천비왕자까지 빠른 출발, 4번, 7번, 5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에서 2번 청룡불빛과 김준옥 기수까지 안쪽에서 앞서 나오면서 5번, 7번, 4번, 2번 4마리가 초반 선두권을 형성했고 선입권의 안쪽 6번 와흐로가 5위권, 바깥쪽 외곽으로 9번 백록군주, 8번 장백질주, 안쪽 10번 명품명장이 중위권, 하위권에 3번, 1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콜 돌고 있는 안쪽 2번 청룡불빛과 김준호 기수, 바깥쪽 4번 우당대목과 5번 천비왕자 3마리가 맞서 있고 이마신차주에서 4위권 안쪽 6번 와흐로, 대각선 바깥쪽에서는 7번 아크가 5위권에 인코스 10번 명품명장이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5위권으로 2번, 4번, 5번, 10번, 6번, 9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4번 우당대목과 인코스 2번 청룡불빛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마신차 크게 앞섭니다. 3위권 10번 명품명장과 바로 뒤편 바깥쪽 6번 와우로와 한영민 기수가 달리고 있고 안쪽 9번 백록군주 나윤아 기수까지 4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바깥쪽 근소하게 4번 우당대목이 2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는 2번 청룡불빛과 김준호 기수, 다시 한번 10번 명품명장과 강수환 기수가 순식간에 역전입니다. 10번 명품명장이 선두로 바깥쪽 1번 광명황제가 2위권, 10번, 1번, 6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7번 탄탄대로가 뒤쪽에 밀려난 가운데 경주 초반 안쪽에서는 3번 퓨어마린, 바깥쪽에서는 8번 타우루스킹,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4번 라온플래터가 그 사이를 노립니다. 이 세 마리의 선두권 뒤쪽 바깥쪽에서는 6번 제트선, 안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1번 원더풀팀입니다. 뒤쪽에서는 2번 스타포스, 바깥쪽 11번 금아리조이스, 그 뒤쪽은 9번 팀 서프라이즈와 안쪽 5번 레몬드래곤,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10번 아침의 희망, 최후미에는 7번 탄탄대로가 여전히 처져 있습니다. 경주는 3번 퓨어마린 그리고 바깥쪽 8번 타우루스킹 이 두 마리가 이끌면서 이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안쪽 1번 원더풀팀과 바깥쪽 6번 제트선 이 두 마리가 2선을 구축했고 3선에서는 안쪽 2번 스타포스, 바깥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11번 금아리조이스, 그 사이에서는 4번 라온플래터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3번 퓨어마린 그리고 8번 타우루스킹은 다른 말들과의 격차를 벌려내면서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6번 제트선과 안쪽 1번 원더풀팀이 3, 4위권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타우루스킹, 안쪽에서는 3번 퓨어마린, 이 두 마리가 다른 말들과의 격차를 벌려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 돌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 3번 퓨어마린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8번 타우루스킹, 안쪽에서는 1600m 첫 번째 도전에 나선 3번 퓨어마린 안쪽, 바깥쪽에서는 8번 타우루스킹, 이 중에서 8번 타우루스킹이 근소하게 앞서는 가운데 안쪽에서 3번 퓨어마린 2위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노리고 있는 11번 금아 리조이스입니다. 8번 타우루스킹, 안쪽에서는 3번 퓨어마린, 그 사이를 공략하고 있는 11번 금아 리조이스, 11번 금아 리조이스 선두를 뺏어냈습니다. 11번 금아 리조이스 가장 안쪽에서 선두입니다. 8번 타우루스킹이 2위로 달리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7번 탄탄대로까지 11번, 8번, 7번 순이었습니다.
경주거리 1110m 금요 제주경마 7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에 5번과 6번, 안쪽에서는 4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고 외곽쪽으로는 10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 2번 치고 나오면서 2번 뉴저지와 바깥쪽에 있는 10번 등고잡이 그리고 6번 새벽대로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 6번과 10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안쪽으로 2번 뉴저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6번 새벽대로와 바깥쪽에 있는 10번 등구잡이, 안쪽에 있는 2번 뉴저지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2번 뉴저지와 바깥쪽에 있는 6번 새벽대로 앞서고 있고 10번 등구잡이가 그 뒤쪽에서 3위까지 선두는 6번이 잡습니다. 6번 새벽대로가 앞서면서 이제 3코너를 들어섭니다. 선두는 6번 새벽대로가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7번 삼다비행이 따라붙으면서 안쪽 10번 등구잡이, 2번 뉴저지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7번의 역주가 덮으면서 6번, 7번 싸움, 그 뒤쪽에서는 2번 뉴저지, 10번 등구잡이 따라 붙습니다. 6번, 7번, 10번, 2번 네 마리가 앞서면서 4코너를 선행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7번 삼다비행의 역주가 덮이기 시작하고 안쪽에서는 6번 새벽대로, 10번 등구잡이, 그 뒤쪽 2번 뉴저지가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1번 매력존도 따라붙고 있고 4번 별빛 여제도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6번 새벽대로와 바깥쪽에는 10번 등구잡이 그리고 7번 삼다비행 싸움에 안쪽에서는 2번 뉴저지가 파고듭니다. 오늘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2번 뉴저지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2번 뉴저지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6번 새벽대로가 2위까지 그 뒤쪽 4번 별빛 여제와 7번 삼다비행은 3, 4, 2, 3, 3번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2번, 6번 두 마리 근소한 선두잡전 치열하고 4번이 3위까지 2번, 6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4번 대오마가 뒤쪽으로 밀려난 가운데 바깥쪽에서 9번 글로벌 하이, 그리고 안쪽에서 걸음내고 있는 5번 매직 11과 1번 석세스 파워, 2번 그린샤피까지 선두권 혼전 전개가 펼쳐지는 가운데 안쪽 1번 석세스 파워 그리고 2번 그린샤피 두 마리가 가장 앞서 달립니다. 바깥쪽에서는 5번 매직 11, 뒤쪽에서는 3번 테오타 그리고 9번 글로벌 하이, 7번 광속마가 따라옵니다. 뒤쪽에서 8번 프라임조이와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10번 서기스타, 최후미 두 마리는 6번 벨로시랩터와 4번 대호마입니다. 경주는 여전히 안쪽 1번 석세스 파워가 이끌고 있습니다. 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1번 석세스 파워 안쪽에서 선두자리 굳히기에 나서 있고 바깥쪽 2번 그린샤피와 5번 매직 11 이 두 마리가 성실하게 따라갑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글로벌 하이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1번 석세스 파워 김호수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5번 매직 11, 안쪽에서는 7번 광속마 이 두 마리가 뒤쫓고 있는 가운데 1번 석세스 파워 바깥쪽 5번 매직 11 안쪽 7번 광속마의 추격을 뿌리치고 있습니다. 1번 석세스 파워 그리고 격차를 좁혀내고 있는 안쪽 7번 광속마입니다. 1번 석세스 파워 5등급에서 첫 번째 경주 우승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1번 석세스 파워 현재까지 선두입니다. 안쪽에서는 7번 광속마, 바깥쪽에서는 5번 매직 11이 따라오는 가운데 1번 석세스 파워가 걸음을 내면서 결승선에 가장 먼저 통과했고 7번 광속마 그리고 5번 매직 11까지 1번, 7번, 5번 순으로 결승선에 통과했습니다.
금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8경주 1110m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미래명장, 그리고 바깥쪽으로 7번 금촌대박, 7번 금촌대박이 빠르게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쪽으로 9번 몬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1번 일품가속, 2번 미래명장, 5번 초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금촌대박 잡고 있습니다. 2번 미래명장과 5번 초고수, 그리고 안쪽에 있었던 1번 일품가속까지 2위 싸움, 2번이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7번 금촌대박과 그 뒤쪽에서 2번 미래명장, 1번 일품가속, 7번, 2번, 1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고 5번 초고수가 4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 금촌대박 잡고 있습니다. 2번 미래명장과 1번 일품가속이 2위 싸움, 안쪽에 있는 1번 일품가속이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선두는 7번 금촌대박이 여전히 앞서고 있고 1번 일품가속이 2위까지, 그리고 5번 초고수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3위까지 1번, 5번 두 마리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외곽쪽으로 9번 몬딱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7번 금촌대박 잡고 있습니다. 5번 초고수와 1번 일품가속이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3번 하여가가 2위 싸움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7번 금촌대박 잡고 있습니다. 3번 하여가, 5번 초고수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치고는 3번 하여가와 5번 초고수가, 안쪽에는 7번 금촌대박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3번 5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에는 7번과 선두 접전, 3번 하여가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안쪽 7번 2로 밀리면서 3번이 역전에 성공하고 바깥쪽 5번 초고수 따라붙습니다. 3번, 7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8경주 1등급 말들의 2000m 장거리 승부가 출발했습니다. 4번 미러클 마린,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7번 클린원, 이 두 마리가 빠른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안쪽 선두권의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바깥쪽 8번 마하타이탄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그리고 2번 한강 클래스도 안쪽 자리 내어주지 않으면서 네 마리의 선두권으로 이제 첫 번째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4번 미러클 마린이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7번 클린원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 8번 마하타이탄, 안쪽에서는 2번 한강 클래스까지, 그 뒤쪽에서는 안쪽 1번 헌터 드래곤, 바깥쪽 8번 마하타이탄과 3번 벌마의 몬스터가 뒤쪽에, 선두는 여전히 4번 미러클 마린이 이끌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7번 클린원 반마신차의 격차를 유지하면서 이제 뒷직선 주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8번 마하타이탄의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9번 미스터 키맨과 1번 헌터 드래곤, 그리고 3번 벌마의 몬스터, 바깥쪽 6번 하늘전사가 중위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4번 미러클 마린 현재까지 안쪽 선두 버텨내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7번 클린원, 안쪽 2번 한강 클래스 관심을 받는 이 두 마리 말이 선의권 전개를 펼치고 있고 바깥쪽 8번 마하타이탄 이성재 기수와 함께 따라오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여전히 1번 헌터 드래곤과 9번 미스터 키맨의 모습 보입니다. 바깥쪽에서 3번 벌마의 몬스터와 6번 하늘전사, 그리고 5번 갤럭시 로드까지 따라오는 가운데 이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3코너는 7번 클린원 그리고 4번 미라클 마린 이 두 마리의 선두권 가장 먼저 진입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꾸준하게 따라오고 있는 8번 마하타이탄과 안쪽 2번 한강 클래스까지 이 네 마리의 선두권 견고하게 유지되는 가운데 바깥쪽 9번 미스터 키맨 그리고 3번 벌마의 몬스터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7번 클린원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 7번 클린원 그리고 안쪽에서는 4번 미라클 마린과 2번 한강 클래스 3번 벌마의 몬스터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2번 한강 클래스가 이 중에서 모습을 드러내면서 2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7번 클린원 바깥쪽에서 7번 클린원이 여전히 선두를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2번 한강 클래스 오너스컵에서 3위를 기록한 7번 클린원 바깥쪽에서 2번 한강 클래스를 따돌리고 있습니다. 7번 클린원 바깥쪽에서 선두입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2번 한강 클래스 뒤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갤럭시 로드까지 7번 클린원.